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예, 그 인적 실수 방지 기술이라 해가지고요. 에, 이 부분을 좀 또 좀 강의를 좀 말씀을 좀 드릴까 싶어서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우리 실패 사례, 아까 이제 실패 사례 쪽에 또 예, 관련도 있고 해서요. 예, 연관되는 연관되는 뭐 같은 분야다 보니까 그 인적 실수 방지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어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인간공학이라는 해가 인간공학에 대해서 이제 처음에 나오고요. 그래서 인간공학, 감성인간공학, 인간의 감각과 구조, 인지과학과 해부학적 이해, 인간과 직무의 적응, 인간 특성과 작업 능력, 인체부담과 작업안전, 산업인간공학과 작업환경 이렇게 되는데, 이 내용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요. 어디서 나온 거냐면, 예, 인간공학 개론 해가지고 우리 김홍재 박사님이 청목출판사에서 발행하신 이천일 년도 이 인간공학 개론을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장이 이제 일 권이 이제 인간공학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이 권이 보면 이제 슬립은 이제, 이제 인적 실수, mistake 뭐 이런 내용이잖아요. 슬립, 미끄러지는 게 하나의 실수잖아요. Slip, mistake 심리학, 위반과 리스크 행동의 심리학, 가정생활에서 인간공학, 철도에서 변호 안전 시스템, 실패의 성공의 어머니, 실패의 메커니즘이. 요거는 이제 일본 쪽에 나와 있는 그 인적 실수 관련 이제 도서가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제가 번역해가지고 좀 말씀을 이렇게 두 분야로 나눠서 일, 일 권, 이 권 이렇게 나눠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그 첫 번째 일 번에 보면 일 다시 일 인간공학이란 해가지고 이제 시작되는데, 인간공학이란. 그래서 인간공학 개론, 아까 말씀드린 출제는 인간공학 개론, 우리 김홍재 박사님 책입니다. 교수님. 인간공학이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인간공학 해가지고 정의가 일, 이, 삼으로 나와 있는데 이렇게 정리하셨더라고요. 정의 일. 인간이 사용하는 도구, 기계, 시스템 또는 인간이 수행하는 작업, 활동을 인간의 여러 가지 특성과 특징에 적합하도록 이들을 사용하기 쉽고 또는 작업하기 쉽게 하기 위한 기초적 그리고 응용적인 기술 방법론, 이렇게 되는 게 이제 인간공학의 정의 일 번이고요. 정의 이를 보시면 인간과 직접 관련을 갖고 있는 시스템을 인간이 갖고 있는 각종 특성을 기초로 해서 설계 혹은 개선하기 위한 공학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고요. 세 번째는 인간과 기계, 결국 인간과 기계가 만나잖아요. 인간 기계 속에 인간의 특성을 집어넣어서 인간이 원하는 사용성, 쾌적성, 안전성, 피로 경감, 경제성 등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학문의 영역으로, 여기는 의학이라든가 심리학, 공학, 디자인학, 운전 등의 영역을 친 학제적인 학문이다. 인간공학이. 이렇게 좀 정리를 하셨더라고요. 이런 내용으로 이제 정의를 내려드리고 있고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예, 현대사회의 특징과 인간공학과의 관계해가지고 사회 구분, 예, 좀 약간 좀 그 흐리죠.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약간 제가 좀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좀 글자가 좀 작아서요. 어, 이렇게 보시면, 자, 사회 구분이 있고요. 사회 구분, 예, 사회 구분이 있고, 예, 사회 구분, 예, 사회의 특징 문제, 그 다음에 인간공학의 과제, 이렇게 정리를 하셨더라고요. 보시면 사회 구분에 이제 첫 번째 오토메이션 사회, 자동화죠. 기계화 사회, 산업용 로봇, 에프엠에스 이렇게 되고요. 예, 그러면 그 다음에 정보화 네트워크 사회, 네, 성숙 사회, 고령화 사회, 국제화 글로벌 사회, 이렇게 예, 사회 구분이 되고, 그럼 자동화 사회에서는 이제 특징 문제는 시스템의 대규모 복잡화, 시스템의 안전성, 신뢰성의 확보, 감시 감독 작업이 증가되고, 그럼 이것이 결국 인간공학을 가져보시면 인간과 기계 적합, 인간과 기계 공정 공영, 휴먼 에러 이런 관련이 된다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정보와 네트워크 사이는 육체 작업에서 이제 뭐로 넘어가냐면 정보와 네트워크이니까 정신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노동 밀도의 강화, 정보의 범람, 인터넷, 인간성 소외되고 mental workload가 걸리고 테크노 이제 기술적인 스트레스가 발생되는 분야가 되고, 이쪽에는 결국 과제로서 보시면 정보의 유효 활용, 지식 처리에 대한 서포트, 인간성 회복, 인간으로의 창조성 지원 이런 것들이 이제 관련된다 이렇게 되고, 성숙 사회로 넘어가면서요, 쾌적함, 가치관의 다양화, 간접 업무, 화이트 칼라 증가, 생산산업의 공동화, 과제로서는 직업생활의 질이라든가 지적 생산성 향상, task 분석, 업무 분석 뭐 이런 것들이 관련되고, 고령화 사회는 보시면 요즘 현재 고령화 사회인데 사회복지, 인권문제, 고령자 고용, 정년 연장, 가령에 의한 신체기능 보상, 과제는 고령자를 위한 의료, 제품, 산업, 환경, 능력개발, 사회복지, 교육훈련, 적지적소 이런 것들이 이제 과제가 되고, 마지막으로 국제와 글로벌 사회에서요, 사회, 경제 및 지역 특수조건의 수정, 지역 격차가 발생되는데 이런 것들이 과제로는 국제표준, 국제규격 이런 개념으로 이제 예, 우리가 이제 정리할 수 있다. 그래서 현대사회 특징과 인간과의 관계 이렇게 좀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좀 계속 앞으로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